자, 식생활관리학 3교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식품 교환표를 이용해서 식단을 작성한다든가 식품 음식을 가지수라든가 또 아니면은 식단 작성을 하기 위해서 활용한 웹사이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골고루 살펴봤고, 그 다음에 실제 식단 작성을 함에 있어서 식단가를 고려한 식단을 작성을 해야 되는데, 식단을 일단 작성을 할 때는 제일 먼저 이 어떤 단가에 대해서 신경을 사실 많이, 많이 써야 되겠죠. 왜냐하면은 아무리 잘된 어떤 그 열량 필요량이라든가 영양가를 골고루 어떤 그 균형 잡힌 어떤 메뉴를 작성을 한다든가 기호성을 고려한다든가 다 한다 하더라도 식사 어떤 그 단가 자체가 맞지 않으면은 우리가 어떤 식단을 작성했다 할지라도 이거는 그림의 떡이고 먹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지기 때문에 제일 먼저 경제성으로 식단가를 고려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그 식단을 <clears throat> 작성을 할 때는 에너지 필요량이라든가 영양소를 맞추면서 식단가를 가정의 식생활비에 맞춰서 저단가, 중단가, 고단가로 이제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의 어떤 식비가 결정이 되면은 주부 식비, 간식비, 외식비로 나누어서 식단을 계획을 하고, 주식비는 소득 수준하고 크게 상관이 사실 없습니다. 여기 보면은 곡류나 그 제품, 감자와 전분류를 포함해 소득 수준과 별 관계없이 가족 수나 가족의 연령 및 구성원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비해서 부식비라든가 간식비, 외식비는 소득 수준하고 상당히 관계가 있죠. 왜냐하면은 부식비 같은 경우는 똑같은 단백질 공급식품이랄지라도 소고기라든가 이렇게 육류 종류를 선택을 하는 경우하고, 그다음에 콩이라든가 다른 단백을 가져오는 경우는 틀리기 때문에 이 부식비는 많은 어떤 그 소득 수준하고 관계 있고, 외식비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고려를 해서 식단을 작성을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식단가별로 음식을 분류함에 있어서 이제 산업적 급식의 식단가입니다. 이거는 실제적으로 2016년 5월 21일에 이제 그 활용을 했던 재치 영양사가 제공했는 그 단가에 대한 겁니다. 물론 지금 2020년은 훨씬 또 가격이 올랐겠죠. 그동안에 물가 상승이 많이 됐기 때문에 올랐다고 보고, 이 2016년도 기준인데 한번 볼게요. 주식류의 고단가라고 친다면 800원 이상인 경우에 소고기 덮밥 1445원, 그 다음에 해시라이스, 낙지덮밥, 카레라이스 이렇게 이제 고단가에 800원 이상을 고단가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고, 중단가 같은 경우에는 500원에서 800원, 저단가는 400원 이하, 이렇게 해서 이거는 완두콩밥, 감자밥, 오곡밥, 사실은 실제적으로 율무라든가 오곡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가격 자체가 비쌉니다. 율무 자체가. 그래서 이게 저단가로 간다는 것 자체가 좀 의아하긴 하지만 아마 혼합 이렇게 혼식을 하는 혼합시키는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죠. 그죠? 이런 거. 오히려 제일 싼 게 뭔가 하면은 흰 쌀밥이 제일 쌉니다. 흰 쌀밥. 그 다음에 국이라든가 전골류, 뭐 찌개류와 같은 경우에 고단가인 경우에는 꽃게탕이나 도가니탕, 뭐 소고갈비, 감자탕, 어묵전골, 버섯전골, 사골 육개장 이래 되겠고, 중단가는 돼지등뼈 감자탕이라든가 돈육김치찌개, 달래찌개 되고, 저단가는 만두 넣고 달걀을 풀었는 국을 말하고 참치김치찌개, 뭐 콩나물국이 달걀 팥국이 제일 싸네, 그죠? 여기서 본다면. 그래서 주식, 국 종류, 찌개, 전골류가 되고, 또 보면은 구이, 전, 볶음류, 튀김류 이래 있습니다. 그래서 고단가는 이러한 경우에 저는 700원 이상, 중단가는 300원에서 700원, 저단가는 300원 이하. 또 조림류는 뭐 700원 이상, 300원에서 700원, 300원 이하 이렇게 돼서 구이전, 이게 재치영양사에서 아마 제공됐다고 그러는데 열량 700칼로리를 이제 뭐 이렇게 계산해서 본다면 단가가 보통 1000에서 3000원 정도로 이제 달리 되는 것 같아요. 병어구이가 고단가가 병어구이 한 마리에 1625원이 들어가더라. 너비안에는 1141원. 그 다음에 쇠고기 양념구이, 더덕구이, 제일 비싼 게 아마 병어구이가 되는 거죠. 병어가 비싸니까. 중단가는 코다리 양념튀김이 좀 비싼 편에 속하고, 왜냐하면 699원에 제일 근접해 있고, 그 다음에 건새우 볶음이 제일, 건새우 볶음 부추 잡채가 좀 가격이 싼 편이고, 저단가로 분류된 것 중에는 도라지 볶음, 마파두부, 어묵볶음, 김구이. 김구이가 싸네, 그죠? 예전에는 김이 비싼 편에 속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싼 편이고, 조림류, 찜류, 무침류에서는 꽃게 양념 무침이 2,589원, 거의 2,600원에 육박하고, 여기서 보면은 닭봉이 726원, 안동찜닭, 오징어 냉채인데 여기 제일 싸네요. 여기 닭봉, 닭 날개 조림한 거. 중단가는 감자조림, 오양장육, 뭐 고추잎 무침, 뭐 닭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중단가 도라지 생채가 제일 싼, 감자조림이 제일 싸네, 그죠? 싸고. 저단가는 굴 무생채 비싼 편에서 거의 여기 육박하고, 콩나물 무침이 86원으로 제일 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 단가를 쭉 분류를 해가지고 이 급식 산업체 급식의 식단가에 대한 건데, 이게 바로 2016년 5월 21일에 제공되는 것을 활용해 놓은 자료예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이제 두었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보면은 5-22가 그렇고, 이것도 보면은 단가별로 메뉴를 작성했을 때 단가별 메뉴의 단가 및 영양소 비교가 저단가 식단이라고 하더라도 뭐 열량이나 당질, 단백질이 떨어지는 건 실제적으로 아니니까. 왜냐하면은 저단가 식단이라 할지라도 단백질이 35.3g 정도가 들어가고 중단가에서 37.3, 크게 뭐 차이가 없잖아. 그죠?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어떤 그 열량 영양소 비가 18.6%고 이거는 18.5% 정도고 이거는 19.1% 이렇게 됩니다. 지방인 경우, 그 다음에 탄수화물은 오히려 당질인 경우가 고단가가 조금 더 높게 나왔네. 그쵸? 그래서 여기 보면 기장밥, 콩나물국, 마파두부, 멸치, 풋고추, 조림, 깍두기 이렇게 해서 이게 단가가 얼마인가 했을 때 1092원입니다. 1092원. 거기에 비해가 고단가는 3140원인데 현미밥에다 버섯전골, 새불고기, 더덕생채, 총각김치. 버섯전골에는 버섯에 소고기가 들어갈 텐데 이게 두 개가 같이 좀 겹쳐지면은 사실은 조금 요거는 메뉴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다음에 달래된장찌개, 반밥, 가지나물, 이거는 뭐 괜찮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단가별로 이렇게 메뉴를 정하고 단가를 책정을 해두고, 이거는 1,000원, 1,100원 정도, 2,100원 정도, 이건 3,200원 정도가 되니까 여기서 영양소 비교했을 때 영양소는 거의 큰 차이가 없더라. 758, 뭐 790, 오히려 열량은 좀 더 높고 단백질 조금 더 높고, 당질 좀 더 높고 단백질 뭐 거의 비슷하고 지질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저단가 식단의 예를 해서 저단가에 보면은 이것도 2016년 5월 21일 날 재치영양사에서 제공받은 건데, 저단가에 기장밥에 쌀 조금 앞쪽에 이제 1100원 정도의 그 저단가를 조금 더 풀어서 본다면은 쌀이 110g인데 단가가 288원이더라. 기장이 10g 들어가고 식단가가 20이니까 요거 합치면은 308원이고 여기서 내는 열량은 418kcal고 단백질은 8.4가 나온다. 콩나물국 같은 경우에는 콩나물에다가 국멸치 조금 넣네. 그죠? 그리고 마늘, 대파, 소금, 고춧가루, 간장 이렇게 해서 콩나물 70g인데 1교환 단위 같아요. 그 다음에 식단가가 43원이고 국멸치가 17원. 그래서 음식 단가가 거의 뭐 99원이고 열량, 단백질 들어갑니다. 마파두부는 두부가 70g, 식재료 단가 53원이고 돼지고기, 홍고추, 마늘, 생강, 대파, 양념류들 이렇게 해서 291원. 멸치 풋고추 조림이 268원인데 멸치 15g, 그 다음에 풋고추 15g. 깍두기 같은 경우에 뭐 깍두기는 뭐 이거는 뭐 김치 공장에서 올 수도 있겠고, 무가 싸면은 무 단가에 따라서 가격이 틀려지긴 하지만 일단 식재료양이 80g이고 단가가 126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1092원, 음식 단가가 1100원이 아니고 약 1100원 정도가 되네, 그죠? 이게 저단가의 어떤 그 작성에 예가 되고, 그 다음에 중단가는 조금 전에 중단가에서 2093원이 들어갔는, 그죠? 저단가 식단에서 뭐 반밥, 달래 된장찌개, 돈육 양념구이, 가지나물 포기김치 이렇게 했을 때 좀 전에 여기서 깍두기가 아마 80원인가 뭐 이렇게 됐는데, 아니 80g에 단가가 뭐 126원인가요? 그래 됐는데 요거는 조금 더 비싼 편이고, 가지나물에 이렇게 가지마늘 해서 얼마만큼의 이제 가지가 좀 비쌀 때가 뭔가 봐요. 292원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열량, 단백질, 돈육 양념구이는 돼지고기 등심이 들어가고 식재료 단가가 322원이고 80g, 음식 단가가 406원이고 열량이 이만큼 들어가고 단백질, 달래 된장찌개는 감자, 두부, 양파, 호박, 달래, 마늘, 대파, 된장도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424원. 반밥은 좀 전에 했고, 밤이 20g 들어가고 402원이고, 밤이 오히려 쌀보다 비싸니 조금 들어가도 5분의 1도 안 되는데 비해서 단가는 훨씬 2배 좀 된다. 이렇게 해서 단가가 2100원, 여기 중단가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아마 좀 올랐겠죠? 그 다음에 고단가는 3,000원 정도인데 이것도 아마 3,140원, 3,200원 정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현미밥, 버섯전골, 소불고기, 더덕생채, 총각김치 이렇게 해서 버섯전골에도 소고기 등심이 들어가고 소불고기도 소고기 등심이 중복돼 사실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이게 잘 된 어떤 식사는 아닌데 뭐 그래도 고단가를 하다 보니까 소고기와 같은 것들을 쓰게 되겠죠. 그리고 버섯은 표고, 팽이, 느타리를 각각 뭐 이렇게 들어가네, 그죠? 그 다음에 들깨가루도 들어가고 대파, 붓고, 청고추, 두부, 소고기 등심 이렇게 해서 음식의 단가가 약 705원 정도고 소불고기는 833원입니다. 소불고기가 확실히 조금 더 비싸네. 왜냐하면 소고기 양이 좀 더 많으니까 2배 정도 되잖아, 그죠? 2배 되고 쌀 현미는 좀 전에 단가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더덕 생채는 깐더덕이 981원 60g에. 그 다음에 실파 각각의 양념들이 들어가는 거 계산해서 1033원. 오히려 더덕 생채가 소불고기보다 더 비싸네. 그죠? 더덕 생채, 총각김치, 소불고기, 버섯전골, 현미밥과 반찬 세 가지에다 김치, 밥 이렇게 해서 3140원. 또 재치영양사에서 제공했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대량의 과연 얼마만큼의 양을, 이게 단가라는 것은 구입량이 많으면 단가가 싸질 수밖에 없잖아, 그죠? 그래서 최소한 몇 명분의 식사를 제공하는지에 따라서 이게 또 달라집니다. 1000명인지 500명인지 200명인지 2000명인지에 따라서 각각 식단가가 조금 틀리는데, 몇 명에 대한 기준은 사실 한 명 기준이지만 몇 명을 대상으로 해서 준다는 것은 사실 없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대상을 고려한 식단의 작성입니다. 그래서 유아를 위한 식단 작성을 하기, 유아라는 게 여기는 보면은 그 미취학 어린이들, 그러니까 아니 그 영유아의 그 아마 그 될 거예요. 영유아니까 보통 본다면은 이제 그 뭐 유제품을 먹는 어린이 이 유아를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유아기는 식습관이 형성되는 중요한 시기고, 바람직한 식습관 형성을 위해서 다양한 식품으로 구성된 식단을 제공을 하는데, 기호도를 고려해서 식품과 조리법을 선택을 하고 성장에 필요한 양질의 단백질, 칼슘, 철분 및 리보플라빈 등의 영양소가, 리보플라빈 비타민 B2죠? 가 골고루 함유된 균형 잡힌 식사가 되도록 계획을 해야 된다. 그래서 특히나 이 어떤 그 대상을 고려한 식단은 식단 작성을 할 때에 고려해야 되는 거는 뭐 유아인가 아동인가 청소년인가 성인인가 임신 수유부인가 노인 뭐 이런 또 어떤 그 노인으로 구성된 가족, 이렇게 그 고려할 대상들이 있겠죠. 그리고 각 대상별로 신체적 또 생리적으로 요구하는 생리적으로 요구를 충분히 고려하고, 그 생애 주기별 식사 지침이라든가 영양 필요량을 참고로 우리가 아마 챕터 4에서 배웠을 겁니다. 필요로 해서 영양적으로 적절한 식단을 작성하도록 해야 되겠고, 또 식사 구성안의 섭취 횟수를 이용한 식단 작성을 절차에 따라서 생애 주기별로 다양한 식단을 좀 만드는 게 좋겠어요. 첫 번째 나오는 게 바로 이제 유아를 위한 식습관입니다. 그래서 기호도도 고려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또 기호도 고려해 가지고 식품을 선택을 하면서 조리법도 예를 들어서 똑같은 만약 콩나물을 가지고 조리법을 선택하더라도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고춧가루라든가 매콤한 뭐 고추를 썰어 풋고추를 넣는다든가 하지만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고춧가루 넣지 않고 그냥 참기름이나 깨소금만 넣어서 만든다든가, 뭐 여기 이제 어린이 되겠죠. 여기에서 지금 유아는 사실 실제적으로 어떤 그 유즙을 먹는 뭐 영유아 정도로 생각을 하고 하는데, 하여튼 조리법을 달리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성장에 필요한 양질의 단백질, 칼슘 이런 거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요 계획하고, 두뇌 발달에 도움을 주는 오메가3 지방산의 섭취를 위해서 등푸른 생선을 식단에 자주 포함을 시키고, 세끼 식사 외에 오전과 오후 하루 두 번씩 간식을 계획을 해라. 왜 그러냐면은 애기들이 한꺼번에 이제 많은 양을 먹어서 소화시킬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유아의 어떤 그 보육시설의 유아 어떤 그 식단 작성은 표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뒷페이지에 있을 겁니다. 여기 보면은 유아의 점심 식단의 예입니다. 보육시설의 급식인데, 아마도 여기 유아라면은 보육시설이니까 미취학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다고 보면은 될 것 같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이렇게 나눈다면은 결국은 이 보육시설은 한 달 단위로 이렇게 바뀌어진다는 얘기죠. 일주에는 오전에 간식은 방울토마토, 화요일 날은 우유 시리얼, 수요일 날 요구르트 팬케이크, 보리차, 삶은 달걀, 주스, 모닝빵, 호상 요구르트 이렇게 돼 있고, 점심은 현미밥, 들깨 묵국, 달래오이 무침 뭐 이렇게 그저 쭉 나가는데, 사실 애기들이 먹을 수 있는 게 과연 이 배추김치도 뭐 백김치라든가 이런 몰라도 먹기가 조금 힘은 들 것 같네. 그죠? 오후 간식으로는 쌀 음료하고 카스테라, 뭐 떡볶이, 딸기 이렇게 나가는 것 같고, 2주차에는 점심이 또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1, 2, 3, 4주를 각각 전부 다 다르게 해서 돌리기 때문에 결국은 이거는 한 달 단위의 어떤 그 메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달 단위의 메뉴로 보고 이 한 달 단위의 메뉴를 이제 1월 달이 물론 이제 그 계절에 따라서 조금 틀릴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야채 튀김을 할 적에도 이 야채의 종류가 과연 뭐 고구마냐 감자냐 뭐 이게 나올 수 있는 이 하절기하고 가을 되면 또 나올 수 있는 야채와 같은 것들이 별도로 따로 있을 테니까 그러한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 그죠? 뭐 가지나물이 나오면 여름이 되겠고, 이렇게 되네, 그죠? 그 다음에 뭐 4주째 검정 콩밥 만둣국, 콩밥에다 만둣국에다가 잡채에다가 너무 이거는 너무 좀 헤비한 느낌이 되는데, 또 다시마 튀김에다가 배추김치 기름에 튀기고 볶고 또 이게 하고 이거는 거는 조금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애기들 같은 경우에 인절미를 주면 잘못하면은 목이 막힌다든가 할 적에 이거는 이렇게 그 보육시설의 보육 도우미 아주머니라든가 아니면은 선생님들이 식사 시간에 어떤 그 뭐라 그럴까, 식사 지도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러한 경우라면은. 그래서 이렇게 유아 점심 식단의 그 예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3 내지 5세 권장 식단입니다. 이게 보건복지부에서 2015년도에 권장했는 건데 1400칼로리고 A타입이에요. A타입은 제가 말씀드렸죠. 우유를 하루에 우유라든가 유제품 하루 2번 먹는 거. 그래서 우유를 한번 먹을 때 200ml를 이만큼 많이 먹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호상 요구르트를 100g을 1회 이제 1회 제공하는 양으로 하게 되겠고, 과일 같은 이제 곡류는 2번을 주는데 아침, 점심 2단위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저녁 간식, 식빵이나 고구마, 뭐 달걀 샌드위치, 양상추 샐러드, 고구마 튀김, 우유 이렇게 돼볼 때 우유 같은 아침, 점심, 저녁, 간식. 아침에 곡류를 주는데 달걀 샌드위치니까 식빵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고구마 튀김이 들어가니까 고구마 곡류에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달걀 생선 콩 종류에 들어가는 것으로는 달걀 샌드위치에 들어가는 달걀 1개, 그죠? 그 다음에 양상추 샐러드에 넣고, 채소류는 양상추 들어가고 양상추 샐러드에 토마토 들어가고 오이 들어가고 당근 들어가고 이렇게 준다. 점심때 쌀밥은 쌀밥이 곡류를 제공하니까 쌀밥 105g을 주고, 상당히 많이 주는 거, 105g 상당히 많이 주는데 210에서 105g, 밥이니까 절반이네. 성인의 절반 정도. 감자 47g, 47g이 0.1단위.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야채 카레는 야채 카레에 들어가는 돈가스에 돼지고기, 카레에 들어가는 게 당근, 뭐 양파 이런 것들이 되겠고, 그죠? 콩나물국에 콩나물 들어가고, 시금치 나물에 시금치 들어가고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현미밥, 배추된장국, 어묵, 느타리 볶음, 오이나물, 배추김치 이렇게 된다면 곡류의 현미밥, 어묵에는 어묵 느타리 볶음, 어묵 15g, 느타리 버섯 30g, 배추김치, 배추김치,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배추된장국에 들어가는 배추가 들어가게 되겠고, 오이나물에 오이가 들어가고, 이렇게 이제 전부 각 곡류, 그 다음 단백질 제공, 그 다음 채소류, 과일류, 유제품 이렇게 5가지 군으로 보고, 과일, 간식에서는 과일꼬치, 찐옥수수, 호상 요구르트 이렇게 해서 옥수수가 곡류로 들어간다면 70g, 파인애플, 거봉, 딸기 각각 이렇게 주고, 우유 200ml를 한번 준다든가 간식으로, 그죠? 또 우유 유제품에서 요구르트를 준다든가 이렇게 될 때, 물론 이게 이제 요 사이, 그 다음에 점심 저녁 사이 이렇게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권장하는 식단입니다. A타입은 꼭 알아둘 게 우유 유제품을 2번 준다는 것. 여기까지 아마 강의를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아동을 위한 식단으로 해서 이제 아동기 뭐 어린이들에 대한 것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여기 지금 보면은 저 퀴즈를 내놨는데 식품교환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식품교환법이라는 건 뭐 당뇨병 환자들을 위해서 처음에 만들었는데 이게 뭔지에 대한 설명을 좀 하시고, 식품교환법의 교환표의 식품군별 교환 단위 수에서 1800칼로리를 섭취하는 사람의 채소군의 교환 단위 수는 얼마로 정하는가 했는 게 아마 여러분들 그 앞에 부분에 제가 설명했는 부분이라든가 PPT의 자료 이렇게 설명이 넘기다 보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풀어서 여러분들이 쪽지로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